네, 안녕하세요. 유안타증권에서 반도체 업종 담당하고 있는 백길현입니다. 오늘 티씨케이 자료 가져왔습니다. 티씨케이가 최근에 이 분기 잠정 실적을 공시를 했었는데요. 이제 올해 하반기에 대한 전망치와 그리고 내년 후년 어떤 그림에 좀 주목해서 회사를 봐야 되는지 내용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올해 상반기만 놓고 보면 사실 티씨케이의 이제 주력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 이 NAND 시장 쪽에 대한 동향이 NAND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 가격은 많이 올랐는데 출하량 측면에서 좀 예상보다 좀 부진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빛 자체에 대한 출하량 자체가 제한적으로 좀 증가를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티씨케이와 같은 NAND 관련된 value chain의 좀 부담으로 올해 상반기에는 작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주목해야 될 부분이 Etching 기술 고도화로 인한 수혜가 올해 하반기와 내년, 후년 이렇게 좀 부각이 될 수 있을 거로 전망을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특히나 이제 티씨케이 같은 경우는요, 국내 메모리 업체뿐만이 아니고 중화권 장비 고객 향으로도 에스아이씨 parts 제품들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전체에서 이 중화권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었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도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로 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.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내년까지 가면 중화권에 대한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, 고부가 제품 중에서도 조금 더 선단 제품들 위주로 중국 장비 고객으로 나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사 실적 개선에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로 적어놓은 부분들도 향후의 주가 모멘텀으로 좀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년 상반기에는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제품 자체가 팔 단에서 십이 단으로 넘어가는 그런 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현재 시장에 나오는 대부분의 에이치비엠 쓰리 제품들은요, 팔 단 위주로 좀 공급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, 올해 사 분기 끝자락부터 내년 상반기에는 십이 단으로 변화를 하고, 그에 있어서 이제 티에스브이 신규 etcher 장비 자체가 좀 중요해지고, 그 가운데 그 etcher 장비 쪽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 에스아이씨 링에 대한 수혜를 이제 티씨케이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향후 주가 모멘텀으로 좀 보고 있다, 이런 걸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올해 연간으로 보면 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은 팔백칠십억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천이백십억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가총액이 천억 초반 정도 수준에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하면 평균적으로 이 회사가 평균 multiple 한 이십 배 정도 언저리에서 좀 움직였기 때문에 내년 실적 기준으로 현재 봤을 때 upside가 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티씨케이에 대한 내용을 좀 전반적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면요. 올해 상반기 실적은 NAND value chain 전반적으로 동사를 포함해서 좀 아쉬운 부분은 있었으나 NAND의 기술 변곡점이 내년부터 도래한다라는 거에 주목을 해서 티씨케이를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두 개로 정리를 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쓰리디 NAND의 이백 단 이상 제품 비중이 많이 높아지면서 어, double stacking과 triple stacking 이런 기술 도입에 대한 니즈가 강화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고, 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에스아이씨 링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한 top-down 관점에서 봤을 때 티씨케이 같은 회사를 좀 주목하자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. 티씨케이가 아시는 것처럼 글로벌 top 투 etching 업체들 대상으로 에스아이씨 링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회사들, 미국 회사와 이제 일본 회사인데 두 개 회사의 향후 분기 트렌드나 연간 실적 성장 트렌드를 봤을 때 같이 좀 동사의 실적도 동행할 수 있는 그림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이제 NAND의 기술 변곡점에 있어서 앞으로 티에스브이라든지 아니면 웨이퍼 본딩 뭐 이런 쪽에 대한 기술 고도화가 좀 필요할 텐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동사의 핵심 고객의 시장 내 입지는 강해질 거고 자연스럽게 동사 에스아이씨 parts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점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티씨케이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